이거 사람 죽이겠는데? <laughs> 네, 와인탐구 여러분, 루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인탐구 여러분, 내진쏨입니다.
야, 지금 앞에 그냥 <laughs> 너무나 익숙한 음식이 올라와 있어서 오늘은 김치찌개입니다.
<laughs> 네. 네. 아.
네, 이 김치찌개에 대한 pairing을 요청하신 그 댓글을 보고 왜 이렇게 자주 먹는 음식에 대한 pairing을 생각을 미처 못했을까?
네. 음. 음. 이 뭔가 강한 향이 있는 김치찌개하고 와인은 조금 매칭이 어려울 거라 생각하고 사실 접근을 사실 잘 안 했죠.
혹시 이 김치찌개를 이제 오늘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가장 먼저 좀 떠오른 와인 품종이 있을까요?
네. 이 강한 향과 맛과 이런 flavor를 조금 더 누를 수 있는 그런 좀 약간 스트롱한 그런 포도 품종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많이 하고 오늘 좀 와인을 가지고 왔죠. 네.
저는 이제 좀 어떤 이게 생각을 했냐면은, 일단은 레드다. 그나마 조금 묵직한 레드 쪽에서 찾아보자. 그리고 저는 하나의 포인트가 또 더 있었는데 뭐였냐면은 잔당감이 있는 걸 찾자.
저랑 거의 같은 포인트에서 와인을 가져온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우리 내진쏨이 갖고 온 와인 소개부터 먼저 들어볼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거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아, 네.
무게감을.
야, 이거 사람 죽이겠는데?
<laughs>
<laughs> 아령 한 2kg 정도의 느낌은 나는데요.
그리고 레이블 한번 만져봐 주시겠어요?
야, 약간 칼 갈고 나왔는데 오늘? <laughs>
<laughs> 오늘 가지고 온 와인은 이제 레볼루션 솔레이아라고 해서 영어로 풀이하면 혁명, 태양, 태양의 혁명 이렇게 뭔가 거창한 이름입니다.
네. 네. 네네.
예.
네네.
근데 이제 이 와인이 어떤 생산 지역을 보시면 프랑스 남쪽의 페이독이라고 해서 중저가의 가성비 좋은 그런 좀 잘 익은 느낌의 레드 와인들을 한국에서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네.
병의 쉐입을 보면 이렇게 딱 가서 위에 어깨가 딱 있는 그런 남자형 건장한 느낌으로 볼 수가 있고요.
뭔가 건장한 남자. 네.
뒤에 보시면 포도 품종이 적혀 있을 겁니다.
네.
쉬라 베이스의 마르셀란이라는 이제 그 지역의 포도 품종이에요.
네.
굉장히 full body하고 약간 강인하고 또 입안에서 되게 터치도 굉장히 강한 그런 스타일의 프랑스 남쪽의 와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예, 예.
프랑스 남쪽의 와인.
페이독.
저는 미국 와인을 갖고 왔거든요.
미국, 네.
오늘 뭔가 구대륙과 신대륙의 매치 뭐 이런 것 같은데, 캘리포니아 북부에 있는 에덴리지라는 와이너리의 와인이에요.
<laughs> 네. 네.
김치찌개는 정말 식당에서 사 먹는다고 했을 때도 싼 음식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좀 가격이 저렴한 와인 중에서 좀 골랐어요. 메를로가 베이스로 되어 있는 한 5가지 레드 품종이 블렌드 되어 있어요. 잔당감이 되게 잘 느껴져서 두루두루 좀 뭔가 이거 호불호가 낮은, 적은 그런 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가실미도 되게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바로 오픈해서 일단 시음하면서 좀 얘기해 볼까요?
네.
과실의 농축미도 굉장히 지금 좋고 탄닌, 알코올, 요 body감들이 잘 농축되어 있어서 정말 마시기 좋은 타이밍으로 좀 일어나 놓은 것 같습니다.
네네. 입에 넣자마자 좀 어떤 분들은 이거 달다 이렇게 느끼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않나요?
충분히 잔당이 느껴져요.
좀. 네네. 네네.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뭔가 이렇게 단짠단짠 느낌으로 좀 pairing이 괜찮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제 골랐는데요.
네.
한번 좀 먹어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김치찌개 좀 칼칼한 거 좋아하세요? 아니면 좀 뭔가, 예.
저 칼칼한 거 좋아하는데 이 김치찌개는 달달한 느낌이 있네요.
네.
네.
그리고 참치 좋아하세요? 돼지고기 좋아하세요?
전 참치. 오늘 근데 돼지고기.
네네.
네.
정말 제가 딱 좋아하는 김치찌개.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입 안에서의 어떤 질감에 있는 돼지고기나 김치나 두부 질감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탄닌과 알코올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가져온 이 와인의 어느 정도의 pairing의 기대가 있는데 좀 아쉬워요. 네. 돼지고기 비계에서 이제 우러나오는 조금 이렇게 달달하게 느껴지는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에덴리치가 이제 단단감이 좀 잘 느껴지다 보니까 아, 조금 너무 단 거 아닌가 뭐 이런 느낌이 살짝 있어서, 그래서 혼자 혼술을 한다, 한 병까지 마신다고 하면은 음식에 대한 그 질림도 같이 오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네네, 내진쏨이 갖고 온,
이어서 이제 네.
아니 <clears throat> 이게 더 단데요?
네. <laughs>
<laughs>
향신료의 어떤 좀 매운 스파이시한 느낌들이 있습니다.
네.
진한 국물에서 오는 양념된 어떤 마늘 다진 느낌, 여러 가지 느낌들을 또 알코올에서 좀 뭔가 잡아주고, 또 이 매운맛을 사실 달달함이 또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가 있거든요. 약간 좀 대중적인 취향에서 좀 뭔가 포커싱을 해서 접근을 해봤는데,
와인에 입문 막 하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맛있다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또 이게 향에 있어서는 오묘한 향이 나네요. 이게 무슨 향이지?
마르셀란이 이제 카베르네 소비뇽과 그르나슈 교배입니다.
아, 네네.
네. 시라 자체는 워낙 또 유명한 포도 품종이라서 기본 중심을 잡고 허리를 잡고 산도를 갖고 있는데, 거기다 이제 덧붙이는 어떤 다른 어떤 베리류의 향부터 해가지고 자리가 붉은색 과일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향들을 이제 마르셀란에 주는 거죠.
네.
네.
좀 어렵네요, 오늘.
<laughs> 네.
유독 이게 페어링 오늘 좀, 아, 그런 거죠?
<laughs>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음식이 어려운 거죠?
<laughs> 예, 너무 어려운 거예요, 김치찌개는.
네.
네. 이게 멜로 중심이었고요. 네, 그렇죠.
네네.
그리고 요거는 시라 중심인데요. 요 시라에서 주는 이 산도감이 질감에 있어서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고 있거든요.
네.
질리지 않게끔. 예. 음식하고 같이 뭔가 매칭을 해서 쭉 갈 때는 산도가 좋은 게 확실히 우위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레볼루션 솔레이어 같은 경우는 알코올 도수도 상당히 높은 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벌써 제 목 안이 뜨끈뜨끈해요.
그죠?
흔히 이제 저희가 김치찌개랑 뭐 소주를 마실 때 이런 느낌이 좀 연상이 되다 보니까 되게 괜찮은 느낌이거든요, 저한테는.
네.
근데 이 두 개의 와인이 완전 베스트 매치처럼 느껴지진 않아요. 지금 갖고 오신 와인에 대한 금액이 지금 시중에 판매되는 게 어느 정도죠? 네.
요 와인 자체가 지금 6만 원 초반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6만 원 초반이요.
네.
네네. 제가 가져온 와인은 일반 그 와인 로드샵에서 10,000원 한 중후반, 그러니까 2만 원이 안 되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어요. 사실 이 와인만을 봤을 때는 지금 레볼루션 솔레이어가 에덴리치보다는 훨씬 구조감도 있고 탄탄해요. 그런데 지금의 이제 이 김치찌개 페어링에서는 갭 차이가 확 난다라는 그런 포인트는 사실 못 찾겠어요, 제가.
맞아요.
네네.
네.
오늘 이 두 개의 와인이 여러분들한테 제가 김치찌개랑 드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전 만약에 오늘 이 두 개의 와인 중에 하나 뽑으라고 하면 저는 에덴리치입니다.
네. 아, 네.
동일한 어떤 가격선에서 에덴리치가 그래도 김치찌개하고는 완전 완전 실패한 페어링은 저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어우러짐에 있어서는 괜찮아요. 근데 그동안 저희가 추천할 때는 정말 자신 있게 이거 드세요라고 추천을 한 건데, 그렇게는 지금 말하기에는 제 양심에 너무 걸리는 그런,
그쵸. 예, 네. <laughs> 김치찌개하고 뭔가 완벽한 페어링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야, 내가 김치찌개랑 이 와인이랑 먹었더니 너무나 맛있었다. 이런 거 있으면 한번 좀 댓글에 공유 한번 해주시면은 시청자분들한테는 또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사람의 입맛은 정말 다르기 때문에.
네. 엄청 거치게 느껴지는 탄이 있는 와인 같은 걸 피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이 부분 참고하셔갖고요. 시청자분들이 저희들한테 가르침을 주시면은 또 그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또 저희는 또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던져주신 그 주제를 갖고 또 다음에는 더 알찬 페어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네, 여기까지 와인탐구의 루이였고요.
네, 와인탐구의 내진쏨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